묶기만 했는데 얼굴이 확 달라 보이는 방법 알려줄게. 묶기 전에 앰플 먼저 헤어라인에 발라줄게. 이 리들샷 이미 한국인 국룰 스킨케어템이잖아. 매일 얼굴만 slow aging 신경 썼는데 이걸로 영양 채워주니까 머리까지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두피에 콕콕 짜주면 시카리들이 섬세하게 자극해주고 쿨링감 덕에 시원하게 개운한데 은근 여기 헤어라인에 볼륨이 살아. 그래서 머리 묶을 때 훨씬 예쁘더라고. 볼륨 딱 살아있는 상태에서 손가락 두세 개 양 남기고 나눠줄게. 반대쪽도 똑같이 뒷머리 싹 잡아서 쫙 높이 끌어올려서 묶어주고 이렇게 짱짱하게 머리 베베 돌려서 손가락으로 중심 잡고 베베 돌리면서 중심 감싸서 똥을 만들어줄게. 끝까지 다 감쌌다면 머리끈으로 묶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꼬리빗으로 가르마 지그재그 타서 나눠주고 구렛나루랑 잔머리 빼고 잡아서 똥머리에 돌돌 감싸줄게. 끝에는 실핀으로 고정하고 반대쪽도 똥머리에 돌돌 감싸서 실핀 꽂아주면 끝이야. 어때? 이게 볼륨 한 끗 차이인데 얼굴선이 이렇게 달라 보여. 꺼지는 볼륨과 축 처지는 머리는 약해진 두피부터 시작되니까 두피 스킨케어는 필수인데 파우치에 쏙 들어가서 여행, 출장, 언제 어디서든 쓱쓱 그냥 머리 전용 에너지 드링크 같아. 지금 올리브영에서 리들샷 헤어 부스팅 앰플 더블 기획 삼만 원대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어. 피부만 챙기던 그 리들샷 이제 머리까지 똑똑하게 챙겨준다니까.